팔월의 마지막 금요일, 단비와 함께 폭염이 물러나고 하루 만에 가을로 성큼 다가선 듯합니다. 하지만 내일 서울 낮 기온 삼십 도로 낮 동안은 평년을 이 도가량 웃도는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. 주말과 휴일, 중부와 남부의 하늘 표정이 다릅니다. 중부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남부와 제주도, 영동에는 내일 밤부터 비 소식이 있습니다. 남부와 제주도에는 모레 오후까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. 동풍의 영향을 받는 동해안에는 최고 육십 밀리미터의 꽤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서울 이십 도, 대전 십구 도, 대구도 이십 도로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선선함이 감돌겠습니다. 낮 기온 살펴보겠는데요. 서울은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요. 대전 이십구 도, 대구 이십팔 도로 낮 동안은 평년을 웃도는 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하지만 일교차가 십 도 안팎까지 크게 날 것으로 보이니까요. 건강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.